경기 시작 오십삼 초 내 오십삼 초 만이었습니다. 손흥민의 왼발이 불을 뿜자 상대 감독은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얼어붙었고, 경기장은 미친 듯한 함성으로 뒤흔들렸습니다. 한국 교민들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목청껏 소리를 질렀고, 중계진마저 놀라 이게 실화냐라는 반응을 내놨습니다. 전성기 때의 손흥민, 바로 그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단 팔 분 만에 손흥민은 또다시 상대를 무너뜨립니다. 끊임없는 움직임, 상대를 끌어들이는 지능적인 플레이, 그리고 동료 부앙가의 추가골을 완벽히 만들어냈습니다. 상대 수비수들은 순간적으로 망설였습니다. 손흥민을 막을까, 부앙가를 막을까? 결국 그 짧은 망설임이 치명적인 실수로 이어졌습니다. 부앙가는 득점을 기록했지만 그 뒤에는 손흥민의 그림자 같은 움직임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단 삼 분 뒤 또 한 번의 골. 이번에도 손흥민의 존재감은 절대적이었습니다. 중앙까지 내려와 공을 요구하고 수비를 자신에게 집중시킨 뒤 재빠른 리턴 패스. 그 순간 뒷공간은 완전히 열렸습니다. 결과는 삼 대 영. 사실상 경기는 전반 십이 분에 끝나버렸습니다. 오만 관중이 모인 리바이스 스타디움. 한국 교민들의 함성은 파도처럼 경기장을 휘감았습니다. 어떤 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못한 게 아니라 그동안 제대로 쓰지 못한 거다. 지금이 진짜 전성기다. 전문가들 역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속도, 침투, 타이밍, 결정력 완벽하다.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시절의 모습이 돌아왔다. 손흥민의 미국행이 신의 한 수였다는 평가까지 나왔습니다. 후반 칠십 분 체력 관리 차원에서 교체될 때 경기장은 기립박수로 뒤덮였습니다. 세 경기 연속골, 팀을 이끄는 원맨쇼, 그리고 부활한 전성기 폼. 이제 엠엘에스는 손흥민을 중심으로 다시 쓰이고 있습니다. 오십삼 초 만에 시작된 원맨쇼, 그리고 십이 분 만에 끝내버린 경기. 오늘의 주인공은 단 한 명, 손흥민이었습니다. 앞으로 더 뜨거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의 열정을 더 크게 타오르게 합니다.